Good choice, good choice, good choice야. 구독 눌러줘, 좋아요 필수. Good choice, good choice, 내 사랑을 확실히 전부 보여줄게요. 예! 안녕하세요. 굿네이버스 구독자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첫 키다리 아저씨로 인사드리는 가수 나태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올해의 트렌드 키워드 중에 아보하라는 말이 있대요. 아주 보통의 하루의 줄임말인데요. 특별한 일이 없어도 무탈하고 평온한 하루를 보내는 게 얼마나 소중한 건지 느끼게 해주는 말 같아서 저는 참 좋더라고요. 어, 지구 반대편에도 아주 보통의 하루를 꿈꾸는 아이들이 있다고 해서 제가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지금 함께 보시죠. 오늘의 주인공이 사는 곳은 아프리카 우간다입니다. 수도인 캄팔라에서 약 세 시간 정도 떨어진 진자 지역이라고 하는데요. 우간다라는 나라는 사실 말로만 들었지 저도 이렇게 보는 건 처음인 것 같습니다. 아우, 보기만 해도 진짜 너무 덥네요. 마을의 우물가에서 물을 깃고 있는 이 소녀가 바로 오늘의 주인공 산드라입니다. 아이고, 애기를 업고 힘들 텐데 참 대견하네요.
Hello,
음, 수줍어. 산드라에겐 사랑스러운 두 동생이 있는데요. 먼저 그녀의 든든한 오른팔. 아홉 살 첫째 동생 베노니입니다. 그리고 또 한 명. 아가, 아가 올려야 돼. <laughs> 자꾸 내려가. 인생 칠 개월 차인 막내 귀요미 미라클까지 이렇게 산드라네 삼남매를 소개합니다. 산드라의 하루는 매일 오전 우물가에서 물을 뜨며 시작됩니다. 그리고 집에 돌아와 제일 먼저 하는 일은 육아 난이도 최상 막내 목욕시키기. 돌도 안 된 아기 씻기는 게 쉬운 일이 아닌데 진짜 대단합니다. 아이고, 울어 울어.
Muganda wange Miracle Mba nimirako mba nzira kyenja okola.
아휴, 열한 살도 어린데.
Nga kiseera kintamubona.
가난에 허덕이다 결국 삼남매를 두고 집을 나간 부모님. 그렇게 이 아이들은 한순간 세상에 덩그러니 남겨졌습니다.
Baba yaja nina mwaka mwaka.
Nda okwambaku muganda wange, mukulu aye kigumu inho.
누나의 힘듦을 잘 알기에 베노니는 뭐라도 도움이 되고 싶은데요. 그런 동생을 바라보는 산드라의 마음은 변치 않습니다.
Biloni alina obulumi paka kumigulu ni kumutwe ni mumakono ni kumutwe.
베노니는 어릴 적부터 다리 통증과 손의 마비 증상을 겪고 있습니다. 원인 모를 이 병은 점점 온몸으로 퍼지는 중인데요.
Nga biri kunuma mala natyama.
심각한 통증으로 괴로워하는 동생을 위해 누나 산드라가 해줄 수 있는 건 몸에 좋다는 약초를 다려주는 것뿐입니다. 혹시라도 도움이 될까 싶은 마음에 정성껏 다려 건네보지만
Buno chai aliwo.
지금 약 대신에 저 차만 지금 먹, 먹는 거잖아. 할 수 있는 게 저거밖에 없는 거잖아, 지금. 약 먹고 치료를 받아야 할 시기일 텐데. 아프리카의 의료 시스템은 아주 열악한 상황입니다. 특히 산드라가 살고 있는 우간다는 의료 서비스 접근성이 낮은 편으로 보편적인 의료시설을 이용할 수 있는 인구 비중이 사십사 퍼센트밖에 안 된다고 하네요. 우간다 인구의 절반이 넘는 사람들이 아파도 병원에 가지 못하는 실정입니다. 베노니 역시 심각한 다리 통증과 손의 마비 증상에도 돈이 없어서 한 번도 병원에 가지를 못했거든요. 그래서 현장에 있던 제작진이 베노니와 함께 동네 병원에 갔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요. 도심의 큰 병원에서 정밀 검사를 받아봐야 정확한 병명과 치료법을 알 수 있을 거란 말밖에 듣지 못했다고 하네요. 병원 검사비는커녕 당장 오늘 먹을 끼니조차 구할 돈도 없는 아이들에게 큰 병원 가서 정밀 검사를 받는다는 건 정말 꿈도 못 꿀 일이잖아요. 우리가 도와주지 않으면 이 어린 아이가 계속 아파하며 눈물을 흘릴 생각을 하니 마음이 무거워집니다. 아이들의 힘겨운 하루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부모님이 집을 나가고 소녀 가장이 된 산드라는 생계 유지를 위해 매일같이 일거리를 찾아 나섭니다. 열한 살 어린 소녀가 할 수 있는 일이라곤 이웃집 허드렛 일을 거드는 정도인데요.
Bampa enkumi isatu. Wempulira bulumi bwa maani, nkola inho. Nkola inho, nfuna nfuna esente nnyingi inho, ntwala Binoni mwidwaliro.
저 어린애가 더 어린애를 등에 업고 저거를, 그러니까 지금 백 원 벌겠다고 지금 동생 병원비 때문에. 아휴.
Mutima. Ndanga kubona omugulu gwa Binoni nga guli bulungi.
이웃집 설거지를 마치고 쉴 틈 없이 또 다른 일을 시작합니다. 몇 시간째 허리 한번 제대로 못 펴고 일만 하네요. 하, 정말 안쓰럽습니다. 하루 종일 누나의 등에 업혀있는 미라클 역시 힘들기는 마찬가지일 텐데요. 아유, 아이고, 아이고. 결국 울음을 터뜨리고 맙니다.
Tulya emirundi ebiri, olutafunye nga tuba talire.
그 시각 베노니는 혼자서 어딜 가는 걸까요? 한 걸음만 내디뎌도 온몸에 퍼지는 다리 통증 때문에 제대로 걷지도 못하는 베노니가 찾은 곳은 무성하게 자란 풀밭입니다. 그곳에서 자신의 키보다 큰 풀을 헤치며 베노니가 찾는 건
Mpulira nga endhala eri kunuma inho, ndya naniinyaku ebikaadho nalya.
산드라가 일하러 간 사이 힘들게 일하는 누나에게 보탬이 되고자 다리 통증을 참아가며 풀숲을 헤집고 다녔던 건데요. 뭐라도 먹을 수 있는 게 있을까 싶어 열심히 찾아보지만 부모님의 보살핌을 받으며 해맑게 자라나야 할 아이들이 먹을 게 없어 하루하루 끼니를 걱정한다는 게 너무나도 가혹한 현실인 것 같습니다.
Nebaza muganda wange Sandra anamba yayamba ni Miracle.
아, 참.
Nobeeraku.
하지만 마음과는 달리 오늘도 먹을 걸 구하지 못하고 빈손으로 돌아갑니다. 베노니가 집에 돌아올 때쯤 산드라도 고된 일을 마치고 한숨 돌리려고 하는데 하, 이마저도 쉽지 않네요. 한 끼도 못 먹은 건 베노니 역시 마찬가지지만 허기져 우는 동생을 지켜보자니 배고픔보다는 슬픔이 더 크게 느껴집니다.
Muganda wange Miracle alira inho, endhala yeba eri muluma. Yafuna emere twalya.
배가 얼마나 고플까. 누나는 동생들 생각, 동생은 또 누나도 누나 생각. 아휴. 결국 막내 미라클은 울다 지쳐 잠이 들었습니다.
Awulira obulumi, yalira inho mutima. Nga nfunye esente nhingi, naguliraku naguliraku ni Miracle ni Binoni, nagulaku eitaka nazimbaku enhumba.
Kubera omugulu gwa Binoni nga guli bulungi.
끝이 보이지 않는 절망 속에서 더 이상 버틸 힘이 없는 산드라 남매에겐 여러분의 도움이 절실합니다. 삶의 벼랑 끝에 몰린 힘없고 연약한 이 아이들의 가족이 되어주세요.
Nze ni Sandra titusobola kubagho, aye tusaba obuyambi yemuli.
부모에게로부터 버림받고 가난과 질병으로 고통받는 아이들을 구할 수 있는 방법은 여러분의 따뜻한 사랑과 관심뿐입니다. 정기 후원 신청을 통해 힘겨운 현실을 살아가는 이들에게 어둠을 밝히는 한 줄기 희망의 빛이 되어주세요. 사실 저도 좀 속이 강해요. 예. 막 눈물도 잘 안 흘리려고 하고 그랬는데 마지막에 얼마나 힘들었으면 아, 베노니가 이제 도움의 손길을 아, 청합니다라고 딱 했을 때 아, 그때 좀 꽉 잡고 있던 마음이 막 와르르 확 무너졌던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자기도 너무 아픈데 자기를 위해서 노력하는 누나와 또 막내 동생이 있어서 도움을 주고는 싶은데 현실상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다라는 현실의 벽이 너무 큰 거에 딱 부딪히는 순간, 물론 그 친구들이 그 현실의 벽에 마주할 나이는 아닌데 어쩔 수 없이 현실의 벽을 마주해야 되는 그 상황이 놓인 것 자체가 사실 너무나 안타깝고, 매 하루하루 얼마나 고통 속에서 견디면서 진짜 꾸역꾸역 하루하루를 지냈을 저 친구들인데 이제는 너무 힘드니까 도움을 요청한다고 하잖아요. 도움의 손길을 원하는 저 친구의 한마디가 아, 좀, 예, 마음이 좀 울컥했습니다. 그러니까 저도 사실 어렸을 때 이제 어머니하고 아버지가 이혼을 하시게 되면서 엄마의 빈자리를 이제 아버지와 이제 누나가 다 이제 채워줬거든요. 그래도 산드라의 모습을 보니까 저희 누나 생각이 좀 나요. 누나가 저희 막내 동생 그리고 저를 어렸을 때부터 어머니가 보통 해주시는 그런 일들을 누나가 거의 다 해줬어요. 왜냐면 아빠가 항상 일 끝나고 새벽에 들어오시니까. 근데 산드라가 막내 동생과 또 베노니를 챙기는 모습을 보니까 저 어렸을 때 누나와 동생 그리고 저의 모습을 좀 보는 것 같아서 미라클과 그리고 베노니가 정말 잘 성장해서 도움의 손길을 받아 잘 성장해서 누나 산드라한테 정말 감사하고 고맙겠구나라는 그런 마음도 좀 느꼈던 것 같습니다.
산드라네 남매에게 가장 필요한 건 제대로 된 식사인 것 같습니다. 지금 영상에서 본 것처럼 하루 한 끼도 못 먹는 상황이거든요. 산드라가 매일 쉬지 않고 일을 해도 먹을 걸 살 돈이 부족해 땅에 버려진 사탕수수를 먹으면서 배고픔을 견디고 있다고 하니까 가장 기본적인 생계 유지를 할 생활비 지원이 정말로 시급합니다. 그리고 생후 칠 개월 된 막내 미라클의 건강도 정말 걱정이 됩니다. 저렇게 제대로 먹지도 못하고 굶주린 상태가 지속되면 영유아기 성장 발달은 물론이고 면역력이 약해져서 병에 걸릴 확률이 앞으로 훨씬 더 높아지잖아요. 이렇게 아프리카에서 영아결식은 심각한 공공건강 문제로 떠오르고 있다고 합니다. 많은 영아들이 필수적인 영양소를 충분히 섭취하지 못해 건강에 큰 영향을 받고 있는데요. 아프리카에 사는 오 세 미만의 아동의 약 삼십 퍼센트가 영양 부족에서 오는 성장 지연, 즉 저성장이라고 하니까 얼마나 심각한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나눔이란 마음의 거리를 좁혀서 가까이 가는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 굉장히 육체적으로는 가까이 있지만 마음은 항상 이렇게 먼 것 같아요. 예, 진짜 먼저 손 내밀지 않으면은 사실 그분들의 입에서 도와주세요라고 이야기 나오는 거는 진짜 상상도 못 하거든요. 우리가 먼저 손을 뻗어내고 내밀어야 된다라는 거. 그래서 마음의 거리를 그 뻗는 손으로 인해서 조금 더 좁히면 너무나 따뜻한 세상이 이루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스무 살 때 연예인 봉사단체에서 활동을 했었습니다. 그때 뭐 소아병동이나 그리고 아동복지시설에 가서 봉사도 해주고 또 공연도 하면서 또 그 친구들이랑 또 대화도 하고 했던 시간들이 좀 한 구 년 정도 그렇게 했던 것 같은데, 사실 제일 첫 번째로 느꼈던 거는 그렇게 봉사를 하러 가면은 분명히 그 친구들이 저보다 더 아픔을 느끼고 있는 친구들인데 오히려 제가 반대로 더 힐링을 하고 오는 것 같아요. 아이들의 눈빛이 굉장히 따뜻하고 또 해맑고 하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봉사를 또 가-, 다시 한 번 더 가게 되고, 또 봉사를 하다 보니까 어, 사회적으로 좀 이렇게 힘든 상황에 놓인 우리 아이들을 보듬어주고 관심을 무조건 가져줘야 되겠구나라는 거를 진짜 절실하게 좀 느꼈던 것 같습니다.
맞아요. 진짜 너무 감사하게도 사실 팬분들이 제 생일이나 또 이제 스페셜 데이 때 항상 기부를 해주세요. 어려운 일인데도 불구하고 매번 꾸준히 해주세요. 그래서 그런 선행을 같이 좀 해주시는 그런 부분이 있어서 어, 진짜 팬들한테는 진짜 그 부분에 대해서 너무나 너무나 감사의 말씀을 또 드리고 싶죠. 네. 오늘 또 키다리 아저씨로 또 이렇게 시간을 보내면서 산드라, 베노니, 미라클을 만났는데요. 참 힘든 상황에 놓여있는 산드라 가족의 사연이 어, 저로 인해서 많이 알려져 많은 분들한테 도움도 받고, 그리고 더 나아가 그 도움을 통해서 우리 아이들이 아픔의 표정을 짓는 것보다는 밝게 웃는 표정을 지을 수 있게끔 또 따뜻한 여러분들의 마음이 또 전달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이 지금 가장 큽니다. 네. 아이들이 건강하고 행복한 미래를 꿈꿀 수 있도록 여러분의 따뜻한 마음과 정성을 모아주세요. 온라인 신청과 전화 한 통으로 아이들을 도울 수 있습니다. 첫째, 댓글창을 열어 가장 위쪽에 있는 안내 링크를 클릭하면 도움이 필요한 아이들을 후원하실 수 있고요. 둘째, 일팔공공 일칠삼오 번으로 전화 주셔도 아이들의 키다리 아저씨가 되실 수 있으니까 지금 바로 여러분의 나눔의 손길을 전해주세요. 키다리 아저씨를 시청하고 후원해주신 분들께 한정판 기부증서를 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준비한 깜짝 선물도 있으니까 여러분 기대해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 눌러주세요.
이렇게 사인에 이름을 이렇게 예쁘게 적어주시고.
이름이요? 네, 항상 적어요. 우리 팬들은요, 진짜 이런 걸 이렇게 선물로 드리잖아요. 그러면은 항상 잘 가지고 다니세요. 기억도 잘 해주셔가지고 어, 팬분들도 아마 후원에 동참을 많이 해주시지 않을까? 이렇게 되면 우리 아이들의 마음과 앞뒷면으로 나태주의 마음이 같이 이렇게 공존해서, 어? 또 이왕 제 팬들이 또 받는 거라면 정성을 다해서 사인을 해드려야지 되는 거니까 많이 도와줬으면 좋겠다 진짜.